어제부터 헬스장이 일주일 동안 닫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헬스장이 닫았으니까 어떻게 생활을 할 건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오늘 정말 늦게 일어났죠. 늦잠을 잔 게 아니라 일부러 이따가 새벽에 아무도 없을 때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하고 오려고 일부러 늦게 일어난 거고, 앞으로 일주일 동안 어떻게 운동할 건지는 좀 이따가 더 자세히 얘기해 드릴 거고, 그 전에 하루 동안 제가 식단 영상 찍지 않는 날 그냥 평소에 먹는 거 좀 보여드리고, 뭐 다이어트 꿀팁 이런 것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으로 먹을 거는 밥, 닭가슴살, 닭가슴살 소세지, 김, 그리고 김치. 일단 살을 빼려 하시는 분들이 가장 쉽게 줄 수 있는 변화가 뭐냐면, 보통 다들 햇반 드시잖아요. 근데 햇반 드실 때 보통 시키지 말고 요 작은 밥 요걸 시키세요. 칼로리는 훨씬 낮은데 사실 이거 작은 밥인지 큰 밥인지 먹을 때는 몰라요. 작은 거든 크든 어차피 한 그릇밖에 안 먹게 되는데 이왕 먹을 거 살 빼려면 작은 걸로. 닭가슴살은 미트리 스팀 닭가슴살이랑 미트리 닭가슴살 소세지 두 개 같이 먹기에는 단백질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소세지는 한 끼당 하나씩만 먹습니다. 하나 남은 건 이렇게 보관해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좀 이따가 먹고, 그리고 닭가슴살이랑 밥 드시는 분들 이걸 잘 넘어갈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도구들, 김이랑 김치. 이 두 개는 사실상 칼로리가 거의 없다라고 봐도 되는데, 김치에 뭐 설탕을 막 엄청 많이 넣지 않는 이상 그냥 이거랑 먹는 것과 김이랑 김치랑 먹는 게 칼로리는 거의 더하지 않는데 이 먹는 즐거움에는 진짜 엄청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진짜 그냥 이렇게만 먹을 때보다 훨씬 덜 뻑뻑하고 훨씬 잘 넘어갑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마지막 딱 완벽한 한 입 남았는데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마지막 한 입이 너무 아쉬워요. 너무 맛있어서. 아침은 다 먹었고 사과까지 하나 씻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사과 말고 이 초록색 사과는 피넛버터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제가 연말쯤에 이 집 계약이 끝나서 방을 빼서 이제 새로운 집을 구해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제 슬슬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저는 원하는 게 딱 4개입니다. 그 동네에 사람이 많지 않고 너무 비싸지 않고 옆에 진짜 좋은 헬스장이 있고 그 다음에 옆에 큰 마트가 있고, 마트는 식단 형성할 때 이 재료 사러 가려면 마트가 필요합니다. 좋은 곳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특히 헬스장, 새로운 헬스장을 골라야 되는데 rack 한 5개 있는데 없나? 자, 두 번째 끼니는 다이어트 짜파구리. 짜왕 건면이랑 신라면 건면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 이 라면이 아니더라도 그냥 라면을 먹을 때 칼로리는 높이지 않고 양은 많이 늘리는 법, 바로 양배추. 양배추가 몸에 좋기도 하고 칼로리는 거의 없고 이렇게 라면에 넣어서 먹으면은 라면 양이 엄청 늘어납니다. 원래는 보통 흰 양배추를 넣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이번에는 적채. 그냥 이렇게 썰어서 넣으면 됩니다. 대충. 값도 싸고 건강에 좋고 칼로리는 없고 심지어 이거는 색깔도 이쁘네요. 자, 다음은 계란. 계란은 이렇게 부쳐 먹게 되면은 기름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전 삶아 먹거나 아니면 라면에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걸 좋아하는데, 계란을 깨서 일단 여기다 넣고 그냥 물만 버리면 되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이 건더기들 먼저 넣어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니까 이 면을 넣어주면 됩니다. 와씨, 뭐야. 저도 이 적채로는 처음 만들어 보는데 색깔이 레전드네요. 자, 면이 다 <laughs> 익었으니까 이제 물을 버려주면 됩니다. 생긴 건 이래도 이거 짜장 소스 넣으면 어차피 검해져서 몰라요. 자, 이렇게 물을 다 버렸으면은 이제 소스를 넣으면 되겠죠. 신라면 소스 반만, 다음 짜장 소스는 한 3분의 2, 볶음 짜장 소스, 신라면 기름, 그리고 이걸 비벼주면 이제 다이어트 짜파구리. 아, 계란이 좀 흰색이어야 이쁠 텐데. 양배추 좀 숨기고. 정말 맛있겠죠? 레전드. 이거 매크로를 여기 띄워드릴 텐데 좀 칼로리가 높긴 높죠. 근데 이게 양이 엄청 많아서 아마 대부분 사람들은 이거 혼자서 다 못 먹을 거예요. 이거 재료들 다 반씩만 해서 칼로리 반으로 줄여도 충분히 한 끼가 될 수 있습니다. 양배추가 전혀 거슬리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식감을 더해줘서 정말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건면 이런 제품을 뛰어넘는 단백질 라면 제품이 곧 나올 것 같아요. 이 건면도 결국에는 운동하시는 분들을 위한 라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한 단계 더 나가면은 이제 단백질을 원한다는 걸 농심이나 이런 데서도 알 거란 말이죠. 건면인데다가 여기다 단백질 5g, 10g 더 넣어서 프로틴 라면이나 팔면은 진짜 내가 봤을 때 운동하는 사람은 무조건 사 먹습니다. 계란도 보시면 거의 수란 맞죠? 물에다가 삶은 건가? 어쨌든 요리한 게 수란 같죠? 색깔이 좀 이상해서 먹기 거북하신 분들은 그냥 흰 양배추를 하면은 전혀 이런 색깔이 안 나옵니다. 근데 이것도 똑같이 맛있어요. 마지막 한 입. 와우. 평소에는 이게 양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자주 드시진 말고 가끔씩 좀 다이어트 하다가 진짜 너무 힘들다 할 때 꼭 해 먹어 보세요. 맛은 진짜 짜파구리와 짜장면에 고춧가루 뿌려 먹는 거의 중간 맛. 약간 그 너구리의 해물 그런 맛은 좀 부족하고, 그렇다고 짜장면에 고춧가루 뿌려 먹는 것보다는 살짝 더 자극적이고 아주 맛있고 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 이제 간식을 하나 먹어볼 건데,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 필요한 게 있어서 마켓컬리를 한번 주문한 적이 있는데, 그 이후에 마켓컬리에 약간 중독이 돼가지고 거기에 있는 거를 많이 주문하고 있는데 프로틴 케이크를 팔더라고요. 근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케이크가 당근 케이크랑 단호박 케이크거든요. 근데 촉촉한 단호박 프로틴 케이크, 촉촉한 당근 프로틴 케이크를 팔아서 바로 샀습니다. 둘 다 맛보고 싶으니까 반씩 먹어볼게요. 이 냉동으로 돼 있어서 잘 안 잘리네요. 자, 요거는 단호박 케이크 노랗고 정말 맛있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당근 케이크. 요 위에 뭐 호두인가? 그것도 좀 박혀 있는 것 같고 중간중간에 당근이 보이네요. 이게 빵치고는 매크로가 정말 괜찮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단호박. 그렇게 많이 달지 않아요. 많이 달지 않아서 좋고, 처음에는 그냥 빵 같다가 계속 씹다 보면 단호박 향이 이렇게 은은하게 납니다. 맛만 봐서는 프로틴이 들어간 빵이라고는 모를 것 같아요. 그리고 매크로에 비해서 양이 그렇게 적은 것 같지 않아요. 원래 매크로가 좋으면은 양이 뭐 쥐똥만큼 주는데. 자, 다음은 당근 케이크. 오, 와, 진짜 당근 케이크 냄새가 납니다.
저는 이게 그 진짜 당근 케이크에 좀 더 가까운 맛인 것 같아요. 단호박은 그냥 빵에다가 단호박 향만 나는 그 정도였는데 이거는 진짜 당근 케이크를 먹는 맛이 나네요. 특유의 당근 케이크만의 그 당근 씹히는 식감, 그것도 아주 똑같습니다. 잠깐 매크로 좀 확인해 봐야겠어. 실제로 당근, 호두, 시나몬 가루가 다 들어가 있네요. 매크로도 레전드인데? WPC가 들어간 거라 뭐 그렇게 비싼 프로틴을 넣은 건 아니지만 난백, 계란 흰자 위주로 만든 빵입니다. 가격 좀 봐야겠는데. 4,800원? 와, 씨, 비싸게 하네. 맛은 진짜 맛있는데 가격도 진짜 비싸네요. 이 빵은 로또 맞으면 다음에 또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과일이 좀 땡겨서 블루베리 좀 먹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11시 23분, 한 30분 있다가 12시 좀 넘어서 운동을 해볼 건데, 일주일 동안 운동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는데, 덤벨 몇 개 살까, 아니면은 뭐 서울 아닌 밑에 내려가서 헬스장 연곳에 며칠 있다 올까, 열어있는 산시장이라도 찾을까 되게 많이 고민을 했는데, 기간이 막 한 달 이런 식으로 더 길면 모르겠는데 일주일밖에 안 되니까 따로 돈을 쓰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그렇다고 차도 없는데 뭐 대중교통 이용해서 산시장 찾으러 다니는 것도 좀 위험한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것만으로 최대한 가까운 곳에서 운동을 해보려 합니다. 제가 갖고 있는 건 가짜 사나이 지원 영상에서 썼던 중량조끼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중량으로 이용해서 집 앞에 산까지는 아니고 약간 동산 같은 그런 곳이 있더라고요. 저도 처음이라 거기 뭐가 있을진 모르겠는데, 하체는 그냥 중량조끼 입고서 뭐 언덕 올라가기, 언덕 뛰어가기, 아니면은 런지 이런 식으로 하고, 상체는 뭐 팔굽혀펴기, 턱걸이, 뭐 딥스 바 있으면 딥스 하고, 맨몸으로도 하고 중량조끼 입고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아무도 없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제 달리기 끝나고 턱걸이 하려고 했는데 여기 정말 좋은 데가 있는데 아쉽게도 운영 중단이라고 써있네요. 턱걸이 하러 나온 건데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찾긴 했는데 이거 보이려나? 여기 저기 턱걸이 보이나요? 와, 씨. 여기 턱걸이가 하나 있긴 하거든요. 여기서 해야겠다. 지금 운동 끝나고 내려가는 중인데 시간은 2시 23분입니다. 내려가서 씻고 빨리 자겠습니다. 아니다. 내려가서 씻고 밥 먹고 자겠습니다.
자, 이제 운동 끝나고 집에 왔는데 내일부터는 집에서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턱걸이바 하나 주문해가지고 이제 집에서 홈트레이닝 하겠습니다. 운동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그냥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이었어요. 턱걸이바 찾았는데 운영 중단이라 못하고, 그래가지고 또 다른데 새로운 거 찾았는데 거기는 뭐 귀신 나올 것 같고 뭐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아가지고, 그리고 예상 못했던 게 밖에 나가면은 지금 모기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세트 사이에 쉴 수가 없어요. 그냥 가만히 한 10초 서 있으면은 모기에 물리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움직이면서 그냥 바로 운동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의외로 달리기가 정말 재밌더라고요. 오랜만에 달려서 그런지 상황이 좀 좋아져서 밖에서 편하게 운동할 수 있게 되면은 앞으로 이 달리기도 좀 꾸준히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시간 단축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아까 말했듯이 제가 이렇게 밖에 나가서 운동하고 온 결과 그냥 집에서 운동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8kg 중량조끼 메고 왔다 갔다 하는 게 더 힘들고, 모기는 엄청 물리고, 물 들고 하는 거 까먹어서 목말라 뒤지겠고, 그냥 턱걸이바 하나 사서 턱걸이 하고, 푸시업은 뭐 이런데 발 올려놓고서 하고, 하체는 방금 집 오면서 계단으로 올라왔거든요. 그냥 중량조끼 메고 계단 좀 왔다 갔다 하던지, 아니면 진짜 달리고 싶을 때만 새벽에 밤늦게 아무도 없을 때 나와가지고 뭐 조금 달리다 오던지 할 것 같습니다. 진짜 요즘 매일매일 느끼는 게, 나중에 취직해서 돈 벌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월급 가지고 무조건 홈짐 차릴 겁니다. 그럼 빨리 마지막 끼니 먹고 씻고 자겠습니다. 자, 마지막 끼니는 아까 남았던 소세지 하나, 밤, 그 다음에 프로틴 쉐이크 한 스쿱. 아이스 라떼 맛은 카페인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안 되고, 그 다음으로 맛있는 스트로베리 크림. 근데 맛있는 프로틴 쉐이크의 비밀이 뭔지 아십니까? 물론 프로틴 자체가 맛이 없으면 안 되겠지만 맛있는 프로틴이라도 얼음을 더하면 훨씬 더 맛있어집니다. 똑같은 맛이라도 얼음을 넣은 것과 안 넣은 거는 진짜 천지 차이예요. 이거 3,000원인가 주고 다이소에서 샀는데 3,000원으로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오, 스트로베리 크림은 진짜 그냥 서울우유 딸기 맛. 자, 이렇게 오늘 헬스장이 닫은 상황에서 제 하루를 보여드렸는데, 솔직히 이런 상황에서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근손실이 나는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정신적인 피해가 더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요. 뭐 근육이 일주일 만에 안 없어진다는 건 머릿속으로는 알겠는데, 그래도 뭔가 운동을 너무 하고 싶고 안 하면 불안하고 그렇거든요. 근데 뭐 너무 못하는 거 위주로 생각을 하다 보면 끝이 없고, 그냥 이참에 할 수 있는 거 중에 뭐 새로운 거, 흥미 가는 거 해보는 기회가 될 수도 있잖아요. 저는 오늘 한번 달려봤더니 달리기가 정말 재밌다는 걸 느꼈고, 그리고 저도 운동을 정말 좋아한다고 하지만 사실 집 올라올 때 계단 이용해 본 적이 한 번이라도 있나 싶어요. 그런 거 할 수 있는 거를 생각하면서 뭐라도 하나씩 하면은 일주일 금방 가니까 너무 쓸데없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마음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그 날까지 안전하게 잘 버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 빨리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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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